안녕하세요, 집마입니다. 어제 아침 일곱 시에 열린 소니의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에서 플스 유저들을 위한 새로운 작품들이 대거 공개됐는데요. 올 하반기와 내년에는 어떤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을지 빠르게 확인해봅시다. 첫 번째 타이틀은 끝내주는 그래픽과 함께 등장한 철권 에잇입니다. 이번에 공개한 영상은 현재 개발 중인 게임을 PS5에서 캡처한 실시간 영상으로 스토리 모드의 일부를 직접 찍은 영상이라고 하는데, 와, 그래픽 퀄리티를 떠나서 컷신과 인게임의 괴리가 없이 바로 연출이 가능한 시대라니, 철권 일부터 육까지 해왔던 입장에서 기술의 발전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네요. 선임 피디 하라다의 말에 따르면 이번 작은 특히 배경에 많은 공을 들였고, 게임에선 동적인 파도와 토네이도, 서서히 부서지는 유조선 등 사실적인 배경의 모습을 감상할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스토리는 칠 편에 이어 미시마 카즈야 부자의 갈등이 핵심이 될 것이라고 하네요. 다음은 이미 공개가 된 호그와트 레거시의 플스 독점 컨텐츠 호그스미드가 공개됐는데요. 해당 퀘스트는 플스에서 일 년간 독점으로 제공되며 카산드라 메이슨이 호그스미드에 위치한 허름한 가게를 팔면서부터 이야기가 시작되고, 플레이어는 가게를 인수해 아이템과 장비를 더 좋은 가격에 판매하거나 지하에 숨겨진 비밀들을 파헤치게 될 것이라고 하네요. 그건 그렇고 다 좋다 이거야. 근데 가격은 대체 뭐냐? 한정판도 아니고 일반판이 구만 칠천 원? 이것들이 미쳤나? 이천십사 년에 출시했던 용과 같이 유신이 리메이크되어 돌아옵니다. 게임의 배경은 천팔백육십 년대 교토를 무대로 한 대체 역사물로, 주요 스토리는 일본의 상징인 사무라이가 어떻게 사라졌고 동시에 일본의 급진적인 개혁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다루고 있는데요. 그래서 용과 같이 시리즈를 잘 몰라도 접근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 시리즈 최초로 드래곤 엔진이 아닌 언리얼 엔진 포로 제작해서 더 높은 수준의 완성도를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참고로 당시에는 한글화가 되지 않아서 관심도 없던 작품이었는데 이것도 한글화가 되다니, 나오면 꼭 구입해서 즐겨봐야겠네요. 이번에도 용과 같이의 신작 소식이네요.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에서 나온 정보는 아니지만 용과 같이 세븐 외전하고 용과 같이 에잇이 추가로 발표됐습니다. 우선 용과 같이 세븐 외전의 경우에는 대도사라는 절에 숨어 지내던 키류의 이야기를 담았고, 육 편 이후에 키류가 어떻게 지내는지 그 개연성을 설명함으로써 팔 편과 어떻게 이어지는지 완전한 신규 스토리를 다룰 예정이라고 합니다. 액션의 경우에는 알피지가 아닌 액션 어드벤처로 나올 예정이고, 외전작인 만큼 볼륨은 기존 시리즈의 절반 정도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단, 시리즈 전통의 다양한 놀거리는 여전할 것이라고 하네요. 다음은 많은 사람들이 기다렸던 용과 같이 에잇 소식인데요. 팔 편에선 제로 이후 두 번째로 더블 주인공 체제로 이야기가 흘러가며 스토리의 핵심은 과거를 짊어진 자와 미래를 짊어진 자가 테마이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세대교체를 위한 준비 과정이 될 것 같습니다. 전투의 경우에는 칠 편과 마찬가지로 턴제 알피지를 채택했다고 하며 지금까지 나왔던 시리즈 중에서 역대급의 볼륨을 가졌다고 하니까 팬이라면 엔딩을 보기 위해 밤을 새는 건 기본이 될 것 같네요. 참고로 용과 같이의 최신작들은 멀티 플랫폼으로 출시해서 어떤 기종이든 편하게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게임은 완전 신작 퍼시픽 드라이브입니다. 이 게임은 굉장히 독특한 형태의 게임으로 개인적으로 주목하는 작품인데요. 드라이빙의 생존 게임이라 레이싱도 좋아하고 생존도 좋아하는 입장에선 이걸 어떻게 기대 안 할까요? 게임의 배경은 천구백구십오 년 미 정부가 실행한 모종의 실험으로 인해 태평양 연안 북서부 지역은 심각한 방사선에 노출되어 환경이 파괴되고 초자연적인 존재들에게 지배당하는 세상이라고 하는데, 플레이어는 이러한 위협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차를 타고 이동하며 자원을 모으고 차량을 개조해 생존하는 것이 게임의 핵심이라고 하네요. 부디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는 만큼 잘 나와서 새로운 재미를 안겨줬으면 좋겠습니다. 건담 아니면 캐릭터 게임이 즐비한 반다이 남코가 내놓는 예상외의 신작 신듀얼리티가 새롭게 공개됐습니다. 이 게임은 이천이백이십이 년 새로운 달의 눈물이란 유독성비로 인해 인류가 멸망하게 되고 그 이후에 살아남은 인류의 이야기를 담았다고 하는데, 플레이어는 인공지능 마구스와 함께 황폐해진 대지에서 살아남기 위해 희귀자원인 에이오 크리스털을 모아야 하고, 자원 채취에 필요한 기동무장 크레이들 코핀의 경우에는 외형과 무기를 자유롭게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반남 게임치고는 새로운 도전이라서 기대라는 말을 어쩌면 붙여볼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반남이라는 타이틀이 붙으면 진짜 잘 나와야 수작, 보통은 평작 아니면 망작이 많아서 그냥 이런 게임도 있구나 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네요. 프로젝트 이브란 이름으로 사람들의 기대를 모았던 K 액션 게임 프로젝트 이브가 새로운 트레일러와 함께 공식 명칭을 공개했습니다. 이름하여 스텔라 블레이드. 이번에 공개된 스토리는 지상에 남은 최후의 인류 도시 자이온이 등장하고 지구를 되찾기 위해 콜로니에서 내려온 이브와 그의 친구들의 모습을 담았는데요. 플레이어는 자이온의 중요 인물들이랑 관계를 맺으면서 도시를 발전, 재건해 나갈 수 있고, 이 과정에서 네이티브라는 괴생명체를 무찌르거나 시민들을 돕는 등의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전투와 관련된 이야기는 나중에 필요하면 따로 분석하겠지만 전체적으로 흥미를 끌 만큼의 매력은 확실해 보이며, 캐릭터 자체가 요즘에는 점점 보기 힘든 섹스 어필을 내세우고 있어서 게임만 준수하게 나온다면 기대 이상의 성공을 거두게 될지도 모르겠네요. 개인적으로 보자마자 기대를 할 수밖에 없었던 신작 라이즈 오브 더 로닌이 최초로 공개됐습니다. 공개 자체는 이번이 처음이지만 실제 개발을 한 지는 칠 년이 된 작품이라고 하며 플레이어는 방랑무사가 되어 혼란스러운 일본의 격변기를 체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공개된 영상을 보면 기본 무기는 카타나 외에도 창, 장총, 권총 등이 등장했고 밧줄을 이용한 암살이나 도에 불을 붙여 하는 공격 등 사실적인 액션과 함께 과장된 액션도 갖춘 걸로 보아 인왕에서 발전된 형태의 액션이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 개발사의 말에 따르면 사무라이와 함께 닌자의 액션도 경험할 수 있게 개발 중이라고 하네요. 참고로 스토리는 진행 도중 만나게 되는 캐릭터들의 저마다의 정의가 있어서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협력 또는 적대 세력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는 이천이십이 년 초대작 게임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가 새로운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새로운 영상에선 이번에 다룰 주요 스토리를 엿볼 수 있었고, 전작보다 더 강화된 영화 같은 연출, 성장한 아트레우스가 보여줄 활약, 뚱토르와 크레토스의 대결, 훨씬 더 파워풀해진 액션까지 이미 공개된 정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팬이 아닌 사람도 시선을 사로잡을 만큼 매력적이었는데 진짜 본편은 어떨지 상상도 가지 않네요. 그건 그렇고 라그나로크가 나오기 전에 전작이나 한 번 더 정주행해야겠네요. 이렇게 해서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에서 공개한 신작들을 살펴봤는데 이제 다시 오는 것 같네요. 명작들이 돌아오는 주기가. 그건 그렇고 이제 시작되는 도쿄 게임쇼까지 아 진짜 할 게 너무 많아서 몸이 하나인 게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이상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